안녕하세요. 유튜브 만물상입니다. 누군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그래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귀한 선물로 난리난 홍삼 top5 5위 고려홍삼중앙회 6년근 고려홍삼정 홍삼을 통째로 스틱 쇼핑백 상품평 632개 100% 국산 6년근 홍삼을 통으로 초미세 분말화하여 통째로. 4위 풍년보감 고려홍삼정 6년근 에브리데이 100 벌크 포장 15g 200개 상품평 2159개. 홍삼 농축액의 진한 맛에 엄선한 전통 연료를 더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았습니다. 3위 순수식품 6년근 홍삼진액 에브리데이 365 300포 총 3박스 상품평 2358개. 진세노사이드 함량 7mg G. 간편한 스틱형 이지컷 파우치.
Genius on the track.
2위 정원삼 6년근 고려홍삼정 365 스틱 1000g 1개 상품평 14,801개. 1초에 1포씩 판매되는 대한민국 면역력 지킴이. 1위 한삼인 6년근 진한홍삼스틱 100피 상품평 892개. 6년근 진한홍삼스틱은 식약처의 엄격한 제조 기준을 충족시켜 홍삼의 5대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